안전일공 지역 신속 지점입니다.
대연아우가 참 잘 되기를 원하는 사람, 나도 보면 누님도 보면 대연아우 좋아요. 대연아우가 정말 열심히 해. 그 친구 잘, 사람들 잘 몰라서 그래. 열심히 해. 좀 옆에서 케어를 해주면, 내가 봐봐. 그 친구도 올리면은 뭐 어디 부여인가 어디 간다고 했더만 누나도 아까 댓글 달아, 달려있더만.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구간 단속이 시작됩니다.
거기 보니까 어, 누나처럼 댓글 이렇게 소, 예? 잘 좀 해주는 사람 쉽지 않거든. 나는 대연아우 같은 경우는 나도 댓글을 조금 응원한다는 메시지로 나도 달거든.
잠시 후 구간 안전일공 지역 신속 지점입니다.
뭐 오늘도 마찬가지지만은 달아놓고 어? 다 해준단 말이오. 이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해할 수 있는 게 뭐냐면, 대연아우가 어느 모임에 들어갔을 때 그 모임에 어떤 기여도가 있을 거야. 그지? 뭔가 기여를 할 거란 말이지. 근데 그거를 조금 조금 시간이 지나서 보상을 받는 게, 바로 보상을 받을 수도 있지만은 조금 후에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보더라고. 이게 내가 이게 왜냐면 주변에 어 그러니까 그 아니 근데 모임을 또 많이 나왔다고더만. 난 뭐 이렇게 내, 음. 어, 음, 음,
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어, 어, 아, 어, 그렇지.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음, 음. 아, 그럼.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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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예, 음, 음,
약 일 킬로미터 앞 농다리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음, 음. 아, 아, 어, 어, 음, 음.
음, 아, 음, 아, 음, 음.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 나도, 어,
약 오백 미터 앞 농다리 졸음 쉼터가 있습니다.
아, 음. 그래서 나는, 어, 저는 뭐, 모임을, 뭐, 저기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이제 얼숲에서 계속 활동을 했었고, 계속 뭐, 에, 저기 대전 브루스 통해서, 아, 나는 이제 저기 굳이 페이스북을 안 하고 싶어.
칠 킬로미터 전방 일반 안내 종료 지점입니다.
이게, 이게 소통이니까 댓글 달면 또 댓글도 또 달아줘야지 소통이잖아.
안전운행하십시오.